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입니다. 영상 업로드가 좀 늦었죠? 어, 칠월 말부터 주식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아, 시작해 보겠습니다. 미국 주식입니다. 절대 모멘텀 기준에 따라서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기간의 수익률은 각각 영 점 팔, 십 점 공, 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평균값은 칠 점 팔 퍼센트로 계산됩니다. 어, 지난달과 상승 강도가 거의 비슷하죠. 하지만, 어, 저는 제 고객들에게 지난달 이십오 일에 미국 주식 매도를 제안드렸습니다. 주가 하락이 심상치 않아 보였고 평소보다 더 민감했지만 과감하게, 에, 절대 모멘텀 전략의 원칙을 버리고 매도를 결정했습니다. 어, 저는 요즘 얼마나 마음이 편한지 모릅니다. 전문가의 의견은 팽팽하게 둘로 갈리고 있죠. 시장의 급락이 일단락되었고 매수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의견도 있고, 반대로 경기 침체, 엔캐리 청산, 뭐 워렌 버핏의 현금화, 뭐 이와 같은 이유를 들어서 암울한 전망을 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누가 맞을까요? 어, 시장의 방향성을 예상하고 매매를 해야 될까요? 가능하기는 할까요? 글쎄요. 음, 대응만 잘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작은 반등은 포기한다고 해도 더 큰 손실은 확실히 피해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점을 잡아서 매수하면 좋겠지만 그래프를 보면 그런 판단을 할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칠월 중순쯤에 전고점을 기준으로 하락하는 모양이 전저점을 계속 뚫으면서 하락하잖아요. 어, 물론 이런 식으로 매매 결정을 하면 결론적으로는 그냥 가지고 있는 경우보다 안 좋은 결과가, 아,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 손실을 관리하면서 매매를 해야 합니다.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더 큰 위험을 높은 확률로 피할 수 있으니까요. 어, 이렇게 반복하다가 정말 하락이 크게 지속되면 그야말로 대박 나는 겁니다. 남들은 멘탈 깨지고 엄청난 데미지를 받으면서 시장을 떠나게 되지만 나는 룰루랄라 투자를 계속 지속하게 되고, 투자 기간이 길어지면 투자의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장기 투자를 아주 쉽게 얘기하지만 장기 투자를 가능하게 하는 것은 무지성으로 버티는 것이 아니라 합리적인 손실거리, 즉 최대 손실폭을 낮은 수준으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장기 투자가 가능해지고 나의 수익률 확률 성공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것이죠. 어, 이번 결정을 믿고 따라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자, 이 그림은 나스닥 그래프인데요. 어, 아까 에스앤피 오백 지수 전고점 대비 한 칠 퍼센트 하락한 것에 비해서 나스닥은 십이 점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군요. 다음은 환율입니다. 한 달간 환율은 횡보 수준입니다. 다만 그동안의 상승세가 횡보 또는 하락으로 전환되는 게 아닌가 하는 제 개인적인, 아주 지극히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그래프만 보고 느낀 점이죠. 어, 마침 또 이제 미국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되면 달러 가치를 떨어뜨릴 거라고 예상하는 그런 얘기를 어디서 들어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미국 금리입니다. 지난 오월 이후 계속 하락 중이었는데, 어, 칠월에는 더 하락세가 더 커지는, 더 가팔라지는 모습이네요. 장기채 수익이 많이 났겠습니다. 기준금리 인하의 기대감이, 어, 선반영된 때문이겠죠. 좀 더 기간을, 어, 늘려서, 어, 본 그래프고요. 예, 오 년 정도로 더 길게 본 그래프 모습입니다. 아직, 아직까지 하락 룸이 커 보이죠. 네. 다음은 우리나라 시중금리입니다. 하락세는 동일합니다. 지난달까지는 한국 금리가 미국 금리보다 더 강력하게 하락하는 느낌이었다가, 어, 최근 들어서는 오히려 미국의 금리가 더 급격하게 하락하는 음, 상황이라고 느껴집니다. 무더운 팔월, 어, 시원하게 건강 챙기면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